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가난한 젊은 청년의 모습을 하고 우리 수녀원의 정문으로 들어오셨다. 이 젊은 청년은 깡마른 모습에 맨발로 모자도 쓰지 않았고 옷은 남루하기 짝이 없었는데 추위에 꽁꽁 얼어 있었다. 오늘은 날씨만 추운 것이 아니라 비까지 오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청년은 무엇이나 따뜻한 것을 좀 먹게 해달라고 청했다. 그래서 나는 주방으로 갔지만 가난한 이들을 위한 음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 얼마 동안 애를 쓰면서 찾아본 결과 마침내 나는 약간의 스프를 찾아내었다. 나는 스프에 빵을 부수어 넣고 따뜻하게 데워서 그 청년에게 주었고 그는 그 스프를 받아 먹었다. 내가 그로부터 스프 그릇을 되돌려 받았을 때 그는 자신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주님이시라는 것을 나에게 알려주었다. 내가 있는 그대로의 그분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동안 그분은 내 시야에서 사라지셨다. 내가 숙소로 돌아와서 방금 일어났던 일을 돌이켜보고 있을 때 내 영혼 안에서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내 딸아, 가난한 이들이 이 정문을 떠나면서 나에게 바친 감사의 기도가 내 귀에까지 들려왔다. 그리고 순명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내가 베푼 자선이 나를 기쁘게 해주었다. 그래서 나는 너의 자비의 열매를 맛보려고 나의 어좌를 떠나서 너에게로 갔던 것이다. 오 저의 예수님, 이제 모든 것이 제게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런 가난한 청년이 어떻게 그런 절제됨으로 빛날 수 있었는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부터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대한 더욱 순수한 사랑이 내 마음 안에 일어났다. 나의 장상들이 이렇게 좋은 임무를 나에게 맡겨주셨으니 오, 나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나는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은 참으로 다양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는 언제 어디에서나 그리고 참으로 어느 때에나 선행을 할 수 있다. 하느님께 대한 열렬한 사랑은 말과 행동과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언제나 항상 그 주위에서 기회를 찾는다. 오 주님, 이제 저는 얼마 전에 주님께서 제게 해주신 말씀을 이해합니다. 오, 나의 건강이 이렇게 나쁠 때에는 나의 임무를 온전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야 하는지. 오 그리스도님, 이 사실은 주님만이 아실 것입니다. 내적 위안이 없을 때에도 나는 평화를 잃지 않는다. 왜냐하면 영혼이 스스로 자신의 불성실함 때문에 사랑의 유대를 끊어버리지 않는 한 하느님께서는 절대로 영혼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피조물들은 예외 없이 모두 주님께 의존하고 그분의 전능하심으로 유지된다. 어떤 이들은 사랑의 법칙의 지배를 받고 어떤 이들은 정의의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우리가 어떤 법칙의 지배를 받으며 살게 될는지는 온전히 우리에게 달려있다. 주님께서는 누구에게나 필요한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나는 외견상 버림받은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 인해 놀라지 않는다. 그것이 나의 잘못인지를 알기 위해서 나는 나 자신을 더욱더 깊이 살펴본다. 만일 내 탓이 아니라면 찬미를 받으소서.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일일. 내 딸아, 나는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순수한 희생이 필요하다. 나에게는 그런 희생만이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 이 세상이 나에게 갚아야 할 빚은 참으로 엄청난 것이다. 그 빚은 깨끗한 영혼들이 영적인 자비를 실천하면서 자신을 희생으로 바침으로써 갚을 수 있다.
주님, 저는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제 영혼 안에서 빛나야 할 주님 자비의 위대하심 또한 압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딸아, 나는 네가 이것을 이해하고 또 너의 힘 닿는 대로 모든 것을 힘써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너는 이것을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모두 기록해야만 한다. 그들은 흔히 자비의 행위를 실천할 수 있는 물질적인 수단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 그러나 장상의 허락이 없이도 실천할 수 있는 영적인 자비는 그 공로가 더욱 큰 것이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자비를 베풀지 않는 영혼은 심판의 날에 나의 자비를 얻지 못할 것이다. 오, 만일 영혼들이 자신들을 위해 영원한 보물을 모을 줄 안다면 그들은 그 자비로 나의 심판을 미리 막음으로써 심판을 면할 것이다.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십일. 오 저의 예수님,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총에 감사드리며 저는 저의 몸과 영혼, 이성과 의지, 제 마음의 모든 느낌까지 전부 주님께 바칩니다. 저는 서원을 통해 저 자신을 모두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에게는 주님께 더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 딸아, 너는 진짜 너의 것은 아직 나에게 주지 않았다. 나는 자신을 깊이 살펴보았다. 나는 내 영혼의 모든 능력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내가 주님께 드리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청했다. 예수님, 제가 주님께 드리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그것을 아낌없는 마음으로 즉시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절하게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 딸아, 너의 비천함을 나에게 다오. 너의 비천함이야말로 전적으로 너의 것이다.
그 순간 빗줄기 하나가 나의 영혼을 밝혀주었고 나는 내 비천함의 깊은 구렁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었다. 바로 그 순간 나는 아주 깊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성심께 안겼다. 비록 내가 모든 죄를 다 범하고 그래서 나의 양심이 짓눌린다 하더라도 나는 하느님의 자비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먼지처럼 겸허한 마음으로 주님 자비의 심연 속으로 저 자신을 던져 넣겠습니다. 오 예수님, 저는 주님께서 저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주님 대리자의 손을 통해 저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예수님, 주님은 숨을 거두셨지만 영혼들을 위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고 온 세상을 위한 자비의 바다가 열렸습니다. 오 생명의 샘이시여, 깊이를 측량할 수 없는 하느님의 자비시여, 온 세상을 감싸시고 저희 위에 그 자비가 흘러넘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오후 세 시에 죄인들을 위해서 나의 자비를 간청하여라. 그리고 아주 잠깐 동안만이라도 나의 수난 속으로, 특히 죽음의 순간에 내가 버림받았던 그 고통 속으로 잠겨들어라. 이 순간이 바로 온 세상을 위한 자비의 시간이다. 나는 네가 나의 죽음의 슬픔 속으로 들어오도록 허락할 것이다. 나는 이 시간에 내 수난의 공로를 통해서 나에게 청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